엄마 바빠?
아니, 왜?
아니 이거 나 모르 모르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세 개를 나눈 뒤 요래 그냥 해보는 거예요. 처음 해봐요. 요래 요래 그 다음 어디야? 요래. 과연 잘 될 것인가? 좀 잘 되는 것 같은데? 어? 잘 되는 것 같은데? 어? 좀 익숙해진 것 같아. 어? 가만히 있어봐. 어? 되는 것 같아. 고무줄이 없어서 노란 고무줄로 할게요. 갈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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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된 것 같아. 어, 어, 어. 아, 이거는 참 어떻게 고정시켜야 되지? 어, 만들어졌다. 됐죠? 됐죠? 좀, 좀 이렇게 하면 되는 거. 좀 이렇게 하면 돼. 널찍널찍 벌려주세요. 너무 쪼그라들어 있으니까 벌립니다. 어, 괜찮은 것 같아. 어, 여기도 해볼게요. 여기는 엄마가 해주는 데인데 제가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세 갈래를 잡아줍니다. 그럼 이렇게 세 개가 되죠? 그러면 세 개 잡아요. 자, 집중. 꽉꽉 해줘요. 그냥 막 하는 거예요. 가만히 있어봐. 아이씨. 뭐죠? 아, 여기네요. 어머머머. 응? 네 개가 됐네? 아니, 됐다. 됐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당겨가면서 해봅니다. 오, 이거 또 잘 된 것 같아. 가만 있어봐. 오, 역시. 오, 역시. 가만 있어봐. 오, 잘 된 것 같아, 또. 고무줄 어딨어, 고무줄. 이걸로 할게요, 그냥. 이거 뜯어가지고 할게요. 짠! 좀 이렇게 안 보이게. 좀 멀리서. 엄마, 너 잘 된 것 같아.
마스크 끼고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아니, 여기 지금 밑에만 보여요. 짠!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.
연습하면 다 된다니까.
이건 짧아서 안 돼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
안 되는 거 없어, 연습하면.
됐지? 봐봐.
응, 됐네.
꽤 됐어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물 있고. 짠! 바이바이. 끝난 줄 알았죠? 카페를 왔는데요. 들어가서 보여줄게요. 오늘 좀 사람이 많네요. 아, 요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 조금만 찍을게요. 빵이 맛있어요, 여기는. 아, 빵을 구경하러 갈 건데 빵이 없네? 원래 여기 빵 주르르 있는데. 아, 빵이 또 없어. 진짜 올 때마다 없어.
앙버터밖에 없네요.
얘밖에 없네요. 된장.
앙버터밖에 없네.
나가면 저기 학이라 그래야 되나? 막 학대들이 있어요. 바로 가볼게요. 저 봐봐. 저 하얀 거 보이죠? 이거 다 그거예요. 그 새, 새들. 날아가는 거 보이죠? 조금 징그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새들이 많더라고요, 여기.
이렇게 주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빵이랑 음료 시킨 거 이따 보여줄게요. 녹차 라떼랑 생크림 크로아상입니다. 자, 엄마랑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썰어볼게요. 자, 되게 잘 나온다. 밝게, 그지? 응. 이렇게 있어요.
음,
맛있어?
달지 않고 맛있어.
안에도 있겠지?
응?
안에도 슈크림이 있겠지?
없을 것 같은데.
안 돼. 있어. 있어, 있어. 근데 빵밖에 없어.
왜 찍어 먹어야지? 일로 주입시킨 것 같은데?
슈크림 여기 있어요. 안 들렸겠다. 슈크림 여기 있어요? 카페에 잡음이 너무 많이 들려서 빨리 돌리기로 돌릴게요. 엄마한테 생크림도, 아니 슈크림도 퍼주고, 빵이 잘 안 잘려가지고 찢어서 먹고 있습니다. 아주 거지꼴이 됐죠, 빵이? 그래도 맛만 좋았어요. 엄마 또 슈크림 올려주고. 크림, 크림 장난 아니죠? 크림 보여요? 잠시만, 보여? 이거 다 크림이에요. <laughs> 마지막.
다 찍었어.
자, 이렇게 오늘은 머리를 처음으로 따보고 혼자 강원도 갈 때마다 거의 자주 가는 카페에, 빵이 맛있는 카페에 들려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요? 저는 맛있게 먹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빠빠이.